경우도 말씀을 드려야겠죠. 이 앞쪽에 있는 포커스 링의 경우에는 생각보다 정말 부드럽고 조절이 잘 돼요. 그래서 원하는 초점을 바로 맞춰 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줌도 가능한데 줌의 경우에는 이렇게 렌즈 자체가 앞으로 나왔다가 뒤로 들어가도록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줌 기능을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각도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전면의 경우에는 여기 있는 이 부분을 한 방에 바로 이렇게 내려서 높이를 조절해 볼 수 있거든요. 물론 돌려서 할 수도 있긴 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바로 한 방에 넣고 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, 후면의 경우에는 이 기능은 없어요. 후면의 경우에는 바로 돌려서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있는데 돌린 다음에 바로 조절해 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투사하는 화면이 기기가 위에 있을 때는 뒤를 높이고 기기가 밑에 있을 때는 앞을 높이면 조금 더 쉽게 조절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이 자체 열어보게 되면 렌즈 shift라는 게 돼요. 렌즈 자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10도 정도긴 하지만 미세 조절을 원하는 분들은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조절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리모컨 기능 가운데 이 keystone이 바로 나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keystone 조절이 조금 쉬워요. 특히 이 빔 프로젝터의 경우에는 keystone 조절을 가장 자주 쓰고, 빔을 특히 이동하면서 쓰는 경우에는 그 공간이나 위치에 따라서 keystone을 조절할 수밖에 없거든요. 한 30도 정도까지 조절이 가능하니까 이 버튼을 눌러서 조절해 볼 수 있는데, 한 번씩 누르면서 기다리시면 조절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